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에픽하이의 미쓰라 씨 그리고 여배우인 권다현 씨 부부의 동상이몽투에 나왔던 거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일단 개인의 관점에 대해서는 저는 좀 별로 이야기 안 하려고 해요. 그냥 뭐냐면 지금 권다현 씨 같은 경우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미쓰라 씨 같은 경우는 할 말이 많은데 안 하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정보가 부족하니까 저는 그 관점보다는 지금 두 사람 모두 팔십삼 년생입니다. 그리고 권다현 씨 같은 경우는 에프엠들이 푸른 독으로 인해 가지고 피해 의식이 쩔은 팔십이 년 김지영 세대의 전형적인 특징이 보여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관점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다현 씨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나에 대한 사랑이 식은 것 같은 느낌이고 미쓰라의 우선순위는 일이 구십 퍼센트고 가족이 십 퍼센트인 것 같다. 본인은 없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이제 미쓰라 씨가 반박을 합니다. 권다현의 우선순위는 아이가 구십 퍼센트고 권다현 본인이 구 퍼센트고 이제 미쓰라 본인 같은 경우는 영 점 구에서 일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쓰라 씨가 자고 있는데 아기가 아빠를 깨워요. 그런데 이거를 보니까 엄마가 시켰더라고요. 권다현 씨가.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이 뭐냐고 하면 에픽하이가 다음 달에 이십 주년 행사가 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늦게까지 새벽에 들어왔고 잠을 세 시간밖에 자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 상황에서 깨운 거예요. 깨웠는데 이제 일어나서 바로 화장실로 갑니다. 화장실에 가서 볼일을 보는 게 아니라 휴대폰을 보고 있습니다. 왜 갔냐라고 물어보니까 문을 잠그고 아무도 못 들어오는 유일한 공간, 화장실이. 군대에서 이등병이 가장 편한 곳이 화장실이라고 하잖아요. 딱 그 케이스죠. 그러니까 권다현 씨가 화캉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 본인은 육아를 하는데 방송 작가가 이런 자막을 달아내요. 화캉스의 나비 효과, 꼼짝없이 나홀로 육아. 미쓰라 씨를 나쁜 남편으로 만들고 여자는 독박 육아로 고생한다는 느낌을 주죠. 방송 작가들이 이런 자막을 달았어요. 아니, 전업주부예요, 권다현 씨는. 그리고 미쓰라 씨는 이십 분째 화캉스 만끽. 그러니까 이지혜 씨인가 이분이? 최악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뭐 때문에 이러냐고 하면 화장실에서 간밤에 온 연락을 체크를 했다고 합니다. 잠도 좀 깨고 아마 그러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권다현 씨가 보다 못해 등원 준비물 가방에 챙겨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부부의 룰이 그건가 봐요. 이제 미쓰라 씨가 한국에 있을 때는, 해외 공연 있을 때는 못하겠지만은 집에 있을 때는 아이 등원시키는 거를 전담한다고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할 수는 있죠. 그런데 이게 충분히 잠을 자고 난 이후면 관계없죠. 그런데 일이 바빠가지고 콘서트 준비하느라고 바빠서 새벽에 들어와서 세 시간밖에 못 잔 남편을 깨워가지고 등원시키려고 깨운 거예요. 사실 이 부분은 아이의 등원은 남편의 몫이 아니에요. 전업주부의 몫이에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니까. 전업주부가 하는 게 맞죠. 그러면서 이제 세 가지 정도를 챙기는가 봐요. 그런데 숟가락 젓가락은 안 챙겼나 봅니다. 실수를 했는가 봐요. 그러니까 권도인 씨가 그렇게 많이 챙겼는데 이걸 까먹냐 하면서 타박을 줍니다. 그러니까 김숙 씨가 제가 알던 다현 씨가 아니네요. 지금 많이 어두워졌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또 김숙 씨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진짜 딱 등원만 시키는 거? 아니, 등원이 이게 남자 몫이 아니라니까요. 전업주부 몫이라니까요. 뭐 이거 말고도 또 더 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김숙 씨는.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전업주부의 몫이에요. 그리고 뭐 등원시키는 거 엄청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죠. 아파트 단지 앞에 어린이집 차가 오겠죠. 그래서 이제 미쓰라 씨 같은 경우도 위에는 패딩이지만 반바지에 슬리퍼를 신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아이를 등원시키고 나서 이제 미쓰라 씨는 또 침대에 가서 잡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또 미쓰라 씨를 조롱하기 위해서 칭캉스, 또 이상한 단어 또 만듭니다. 아니 그냥 스트레이트로 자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거가 제가 볼 때는 권다인 씨가 배려가 부족한 거라니까요. 만약에 미쓰라 씨가 뭐 충분히 잠잔 이후면 해줄 수 있지만 그 케이스가 아닌 경우면 이거는 권다인 씨가 아기를 등원시키는 게 맞죠. 이렇게 충분히 잠을 못 잔 상태에서 일을 하러 가면 효율이 제대로 나오겠습니까? 제대로 안 나오죠. 이런 거는 진짜 내조를 잘 못하는 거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침밥을 준비합니다. 남편 없이 쓸쓸한 주방. 음, 방송 작가들이 이렇게 또 자막을 다는데 뭐 독박가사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남자는 밖에서 일하더라도 또 집에 오면 또 여자를 도와야 된다. 이제 그 이야기 하고 싶은 거죠. 이제 권다인 씨가 이제 아침밥 준비하는데 너무 힘들다. 국가 반찬을 이렇게 차려야 돼? 그래서 저는 엄청난 진수성찬인 줄 알았어요. 뭐 조촐하구만요. 아무래도 요즘은 아침밥 안 차려주는 게 디폴트 값이 되어서 아침밥 차려주는 게 정말 엄청난 그건 것 같아요. 본인들한테는 호의라는 거죠. 요즘 전업주부라도 아침밥 안 차리는 경우가 너무 많잖아요.
하여튼 좀 우리나라가 좀 비정상입니다. 비정상이고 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좀 외롭다는 이야기를 권다인 씨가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공연을 좀 줄이고 함께 있는 시간이 좀 많았으면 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미쓰라 씨 같은 경우는 사실 멈추고 싶긴 한데 한번 멈추면 다시 끌어올리기 어렵기 때문에 좀 그러기가 힘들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사실 연예계가 그렇잖아요. 인기로 먹고 사는 직업이다 보니까 물 들어올 때 돈 벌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 직업은 다른 직업하고 좀 특수성이 있어요. 권다인 씨 같은 경우는 또 연예인이었는데 이걸 좀 앎에도 불구하고 뭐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나홀로 육아에 부딪힌 한계, 오빠와 함께 공동육아를 했으면 전업주부예요. 그리고 아이가 두 명, 세 명이 아니고 한 명, 한 명입니다. 그래요. 그리고 또 집안일을 하는데 또 네버엔딩 집안일 다연, 요렇게 이제 방송 작가들이 또 자막을 다네요. 매우 불쌍한 것처럼 요런 느낌을 주게 또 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닭발집이 딱 튀어나와요. 대낮부터. 보니까 누구를 만났냐고 하면 김수미 씨 며느리인 서효림 씨라는 분을 만나요. 그러면서 우리 지금 네 시간조차 안 남았어. 네 시간이 뭐냐고 하면 이 두 사람 다 아기가 있는데 아기들 하원 시간까지 네 시간 남았대요. 어이구, 네 시간이면 뭐 충분히 시간 많이 남았네요. 네 시간조차? 아니, 네 시간이면 충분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 남자들도 직장 생활하면 퇴근하고 좀 뭐 예를 들어서 뭐 술 한잔하고 그래도 요즘은 다 네 시간 안에 다 끝나잖아요. 하여튼 그런가 봅니다. 그러면서 소맥, 음, 오백 씨씨 맥주에다가 소주를 탑니다. 어, 소맥 뚝딱 만들어가지고 술 한잔하고 그러면서 이제 기분이 좋아져요. 근데 집에서는 한숨 푹푹 힘없는 다연. 집을 나오니 활기 뿜뿜 힘넘친 다연. 방송 작가들이 이런 자막을 답니다. 아니, 이거는 <laughs> 집에 있다가 밖에 나와서 친구 만났고 술 한잔 먹으니까 기분이 업이 된 거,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집에 있는 거는 뭐 돌봄 감옥 뭐 이런 느낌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아, 대한민국 방송 작가들 좀 의도성이 보여. 이런 그런 거. 아니, 그냥 술 한잔 들어가니까 기분 좋은 건데 뭘 <laughs> 엄청나게 부여를 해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육아에 매여 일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홀로 육아 무리하다 보니 아팠던 다연. 이러다 죽겠구나 생각했어. 아니, 이십 대에 출산하고 육아하면 덜 힘든데 이분이 아이가 이십육 개월인가 이십팔 개월이라 했거든요. 지금 팔십삼 년 오월생이고. 그러니까 늦게 출산하고 육아를 하니까 체력적으로 딸리는 거죠. 누가 뭐 칼 두고 협박한 것도 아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아이가 애타게 아빠를 찾는 내용이 나와요.
배경음악도 엄청나게 슬픈 <laughs> 배경음악이 깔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권다인 씨가 슬프다 이드나, 아이 이름이 이든인가 보네요. 근데 이걸 딱 보다가 이제 김구라 씨도 당황했는지, 아니 그냥 일상적인 영상인데 다들 왜 그러냐. 어? 애들은 원래 아빠 다 찾아. 뭐 별 특별한 것도 아닌데 왜 다들 이렇게 어? 감정 몰입하냐. 이렇게 찬물을 끼얹습니다. 그리고 소유림 씨 같은 경우는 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결혼 후 경력 단절 너무 확실히 느꼈어. 역시 안 빠지는 레파토리죠. 이분이 아마 팔십사 년생인가 그래요. 어, 이 세대들 역시 안 빠지는 레파토리. 이분 유명하신 분이신가요? 제가 검색해 보니까 경력 단절을 이야기할 만큼 유명한 분은 아니던데, 권다인 씨는 더 활동 이력이 더 좋고요. 하여튼 참 아쉽습니다. 이 세대 분들은 그렇게 경력 단절이 불만이면 결혼 안 하면 될 건데 왜 꼭 결혼해가지고 경력 단절하면서 우는 소리를 하는 건지, 그냥 이 세대 분들의 어떤 디폴트 값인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이제 미스리 씨가, 미쓰라 씨가 낮에 일 마치고 다시 집으로 왔습니다. 좀 일찍 들어왔습니다. 들어온 이유가 뭐냐면 하원을 챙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있을 때는 등원과 하원 모두 미쓰라 씨가 챙기는 거죠. 뭐 에픽하이 멤버들은 다 그렇게 하고는 있대요. 근데 이거는 디폴트 값이 아니라니까요. 전업주부가 원래 하는 게 디폴트 값이죠. 하여튼 뭐 그렇게 산다네요. 그렇게 사는데 아무래도 지금 일이 많으니까 이제 집에서 노트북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나 봐요. 좀 지금 기한이 얼마 안 남은 게 있나 봐요. 디자인 관련된 게. 그러다 보니까 이거 빨리 해야 된다. 빨리 해야 되는데 이제 권다인 씨가 좀 저녁에 하면 안 되겠냐. 뭐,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야기 좀 하자는 건지 뭐 사랑을 나누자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녁에 하면 안 되겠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미쓰라 씨가 그럼 나는 잠을 언제 자? 어제도 새벽 세 시 반에 잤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권다인 씨는 육아하느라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아니 아까 낮에 닭발에 소맥은 <laughs> 아니 낮에 그거 논 거는 그거 아니에요? 논 거 아니에요? 뭐 꼭 저녁에 놀아야 <laughs> 논 건가? 하여튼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본인은 육아를 하느라 열한 시에 넘어서 잔다. 그러니까 이제 미쓰라 씨가 나는 이에, 일에 기한이 있다. 이게 콘서트 준비이기 때문에 뭔가 디자인을 하고 의뢰를 하고 그 기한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말을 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그게 낫지. 육아에는 기한이 없다. 오빠는 기한이라도 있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미쓰라 씨가 한참을 그냥 얼굴만 봐요. 할 말은 많은데 하지 않는 딱 그 느낌. 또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또 해요. 그리고 오빠는 돈이라도 벌지. 나는 애를 보느라고 돈을 못 벌어. 경력 단절 또 들어가죠. 아, 진짜 이 세대분들은 이게 거의 디폴트 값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미쓰라 씨가 아니 그 돈이 내 돈이 아닌데 <clears throat> 그 돈이 일도 내 거가 아닌데 돈은 이제 뭐 집을 위해서 다 쓰는가 보죠. 하여튼 내용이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전형적인 딱 팔십이 년 김지영 세대 특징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둘의 부부 사이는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참으로 안타깝다. 이게 한두 명이 아니고 이게 거의 디폴트 값이에요, 이 세대. 그리고 이 방송이 나간 이후 지금 미쓰라 씨가 악플을 받고 있답니다. 일도 중요하지만 와이프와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 아실 건데 왜 그렇게 무시를 하나요? 와이프가 너무 불쌍하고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에픽하이 음악이 와이프 고통에서 나온 거였군요. 뭐 등등 이런 인스타에 지금 글이 올라가고 있답니다. 미쓰라 씨 인스타에. 그래서 뭐 정리를 하면 권다인 씨 같은 경우는 팔십이 년 김지영 세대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해의식에 쩔어있는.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잘 사는 거죠. 남편 돈 잘 벌어오겠다. 그리고 뭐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에 살겠다. 뭐 그렇게 힘들어 보이진 않는데 독박육아, 경력단절 이런 이야기. 정말 정말 힘든 사람이 보면 복에 겹다고 할 거예요. 그리고 방송 작가들의 어떤 자막을 봐도 좀 의도성이 있어 보인다. 아, 그래서 대한민국의 어떤 저출산, 혼인 감소의 일 등 공신이 역시 방송국이구나, 이런 걸 재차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